예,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준호입니다. 예. 가장 좋은 성형수술은 사람의 웃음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많이 웃으시고요. 웃을 때 가장 돋보이는 게 뭐죠? 바로 이입니다. 이. 이미지 치과에서 예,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이를 만드십시오. 여러분 항상 웃으시고요. 누가? 네가 웃어?
아, 짜증나. 짜증나. 아, 짜증나. 아니, 치과를 가야 되는데 어디 갈 만한 데가 없나 그냥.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그럴 때 강남역 8층에 있는 이미지 치과 가서 이 치료하고 키스하고 싶다. 이게 뭐래니? 네, 우리 여러분들 이 치료할 때는 강남역에 있는 8층 지오다노 건물 8층에 있는 이미지 치과 오셔서 많이 치료하시고요.
누가? 네가?
내가.
응? 너 이미지 치과 좀 가봐라, 야. 어우, 씨.
네, 우리 여러분들 오복 중에 하나가 네, 이라고 하죠. 여러분들도 이미지 치과에서 이 치료하시고 복 받으시기 바랄게요.
네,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예, 쌍둥이 개그맨 이상호.
이상민입니다.
여러분, 와, 충치가 생겼을 때 어디 치과를 가십니까? 바로 어디요?
네.
어디요?
강남 지오다노 빌딩 이미지 치과로 오세요.
강남. 네. 오세요. 아, 네.
여기 가는 이유는
다른 치과보다 낫잖냐?
친절하잖냐?
서비스가 좋잖냐?
좋잖냐?
교정도 잘하잖아.
선생님 좋잖냐?
아무튼 네, 치과는 어디? 이미지 치과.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이미지 치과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많이 들어와서 이 치료 받으세요. 예! 우리도 받았지롱.
가만히 듣고 보니 다 내 스타일.
다 내 스타일. 이치가 받았지롱.
안녕하세요. 개그맨 권재관입니다. 여러분 이가 아프시고요. 혹시나 여러분들 이를 관리받고 싶으시다면은 강남역에 있는 이미지치과 꼭 가보시면요. 여러분 우리 김수광 씨, 우리 의사 선생님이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 아픈 곳을 잘 치료해 줄 겁니다. 저도 항상 믿고 가는 곳이니까요. 믿고 한번 여러분 꼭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지치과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홍인규입니다. 제 제일 친한 친구 김수광 원장님은요, 정말 이 치료하시면서 개그도 정말 잘하시고요. 아픈 것도 하나도 없이 싹 치료해줍니다. 저도 이를 거기서 싹 치료했어요. 여러분 꼭 오세요. 오시면 이 아플 때 먹는 과자를 드려요. 맛있는 과자 치통스 드립니다. 꼭 오세요.